다음 3번. 3번은 x가 마이너스 1로 다가갈 때 x제곱 마이너스 1분의 fx 플러스 f1 요 아이의 값을 구해달래. 그리고 또 뭐 나왔냐? 거기에 이번엔 f-x가 마이너스 fx 이렇게 나왔네. 이거 나왔고, 그 다음에 또 두 번째는 limit h가 0으로 다가갈 때 3h 분의 f-1 플러스 2h 플러스 f1 이렇게 돼 있고 얘가 6이래. 그럼 얘는 잘 봐요. 여기에서 요거 있잖니, 요거를 지금 원래는 얘랑 얘랑 모양이 또 어때야 돼? 똑같아야 되는데 아니?
네.
그래서 지금 요걸 이용할 거거든. 이 식을 여기에다가 1 한번 넣어볼래? 1 넣으니까 어찌 되겠어?
F
f-1이 마이너스 f1이랑 똑같아. 알겠니?
네.
그럼 f1은 뭐랑 똑같아? 양변 똑같이 마이너스 1 곱하니까 마이너스 f 마이너스 1이랑 똑같거든?
마이너스
그럼 요 f1 대신에 뭘 써? 요걸 쓰는 거야. 그럼 얘가 식이 어찌 돼? limit h가 0으로 다가갈 때 3h분의 f 마이너스 1 플러스 2h 마이너스 f 마이너스 1 요래 돼. 이거 이해했니? 됐죠. 그럼 얘가 이제 뭐 얘기한 게 뭐야? 알죠 이거? 3분의 2 F prime 잘했고 얘가 6이야.
2 F prime 마이너스
이거니?
네.
그러면 3분의 2 f prime 마이너스 1이 6이니까 그럼 f prime 마이너스 1은 얼마게?
9.
얘가 9 요래 되니? 되니?
네.
그럼 얘가 9인 거 알았어. 그럼 요걸 이용해서 얘를 지금 구해줘야 되거든? 알겠나?
네.
그러면 요 아이를 지금 구하고 싶은데 요건 또 인수분해를 해봤어?
인수.
인수분해 하니까 하고 그 다음에 얘가 x 플러스 x 마이너스 1 되는데 요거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건 뭐야?
S 플러스
f 마이너스 1 아니야?
네.
근데 위에는 또 어떻게 돼 있어? fx 플러스 f 이렇게 돼 있네?
네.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 요 f 대신에 뭘 쓰고 싶어? 요거 쓰자. 얘니? 요 i 대신에 아까 여기서 이거 이렇게 바꿨던 것처럼 여기 f 대신에 요거 쓰죠.
네.
그럼 얘가 식이 어찌 되겠어? 위에가 fx 마이너스 f 마이너스 1 됐거든?
네.
되었나?
네.
이렇게 가운데 빼기가 있어야 돼.
네.
그래서 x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이 분모에 뭘 냅둬? 이거 인수분해 한 다음에 분모에 냅둬야 되는 게 뭐야?
X 마이너스 마이너스 1.
x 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x 플러스 1을 분모에 냅두는 거야. 그럼 남아있는 게 뭐야? x 마이너스 1이 이렇게 뒤로. 얘니?
네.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 넣어. 그럼 얘가 뭐 돼?
F prime 마이너스 1.
오케이, 잘했고. f prime 마이너스 1이야 이게.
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마이너스를 넣으니까 뭐야?
마이너스 2분의
마이너스 2분의 1 곱하기 f prime 마이너스 1 이래 된다.
네.
됐어?
네.
요 i가 얼마래?
9요.
9였잖아. 그럼 얼마야 답이? 마이너스 2분의 9다. 이렇게 해주면 돼. 괜찮아?
네.
다음에 4번. 4번은 fx가 절대값 있어요. 절대값 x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곱하기 x 플러스 a. 요게 뭐라 그랬어? x는 2에서
미분이
미분이 가능하대. 그러면 일단 뭐 할래? 절대값 포함되어 있으니까 범위 나눠줘요. 알겠니? 잘 봐요.
네.
범위 어떻게 나눠? 어디서 나눠? 절대값 x 마이너스 2니까 2에서 나눠야 돼. 그럼 x가 2보다 크거나 같을 때, x가 2보다 작을 때. 되니? 그럼 2보다 크거나 같을 때 어떻게 나와?
그대로.
그대로 나와. x 마이너스 2, x 플러스 a. 그 다음 또 밑에는 반대로 마이너스 x 플러스 2 곱하기 x 플러스 a.
반대로.
이렇게. 되니? 됐죠. 그래서 얘가 또 혹시 서술형이라면은 x는 2에서 미분 가능이라는 소리는 이 미분 가능이란 말 안에 뭐도 포함되어 있다? 연속이란 말도 포함되어 있다. 알았어? 그래서 x는 2에서 연속인 것도 보여줘야 돼. x는 2에서 연속이 되려면은 뭐가 똑같아야 돼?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 똑같아야 되는 거고, 그거 보여주시면 돼. 서술형이면. 알았어? 얘가 또 객관식이 나왔다? 그럼 뭐 하면 돼? 그냥 여기 2 놓고 여기 2 놓고 하면 돼. 알았어? 여기 2 넣으니까 얼마야?
2, 0.
0,
여기 2 넣으니까 똑같죠?
0. 네.
그래서 x는 2에서 일단 연속이야.
네.
알았어? 그 다음에 이제 뭐해 얘를? 미분을 해. 이 상태에서. 그럼 얘 위에 거 미분하면 어찌 되겠어?
X 플러스 A.
곱미분할 거야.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그대로 써. 앞에 미분하면 1이니까 됐고 뒤에 거 그대로 이렇게.
네.
또 이번에 반대로 얘는 그대로 쓰고 얘 미분하니까 얘가 1이야.
X 마이너스. 네.
x 마이너스 2 이렇게 쓰면 돼.
네.
되었니?
네.
그 다음 또 밑에도 얘 미분하면 어찌 되겠어? 이번에 얘 미분하면 뭐야? 마이너스 1 남았거든? 얘 미분하면 마이너스 2랑 얘랑 곱하는 거야.
네.
마이너스 x 마이너스 a.
네.
또 이번에는 요거 미분하면 얼마야?
1.
1이야. 1에다 요거 그대로 쓰니까 그냥 마이너스 x 플러스 2 이렇게.
네.
되었니?
네.
그래서 얘가 지금 x는 2에서 미분이 가능하려면 여기 이제 2 있는 거랑 여기 있는 게 똑같으면 돼. 알았어? 이해하니?
네.
곱미분 돼야 돼. 안 되면 전개하고 미분해도 되는데 곱미분은 일단 무조건 나와. 알았어?
네.
곱미분으로 푸는 문제 무조건 나오니까 기억하시고. 그래서 여기 이제 2 넣어요. 2 넣으니까 뭐 되겠어? 이건 사라지고 여기 2 넣으니까 2 플러스 a 되겠네.
2
또 여기 2 넣으니까 사라지고 여기 2 넣으니까 마이너스 a 요래 되겠다.
마이너스 2. 네.
되었어? 그럼 얘 a 넘기고 숫자 넘기니까 2a가 마이너스 4네.
네. 마이너스 2.
그럼 a는 얼마냐? 마이너스 2 끝.
네.
되죠? 안 어렵죠? 다음에
1.
1번. 걔는 fx가 뭐야? 2x 세제곱 마이너스 3x 제곱 그다음 마이너스 x f prime 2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 뭘 구하래? 문제에서 f prime x를 구하라 했거든. 그러면 일단 얘를 뭐 해볼래? 미분해봐요. 얘 미분하면 어떻게 되겠어?
6x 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6x하고 요거 숫자야. 어?
네.
얘 미분하면 어떻게 될 것 같아? 마이너스 f prime 2 이렇게 남아.
네.
얘는 이해하니?
네.
X의 계수 요 숫자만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뭐 하고 싶어? 요 아이를 알아야 되거든? 요 아이의 값을 알고 싶어. 그럼 요 아이의 값을 알고 싶으면 뭐 하면 되겠어?
네.
여기다가 2를 넣어. 이 식에다가. 알았어? 그래 얘를 알지. 여기 2 넣으니까 어찌 돼? x한테 2 넣으면 f prime 2 하고 그 다음에 여기 2 넣으니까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f prime 2 요래 된다고.
F prime 24 마이너스 네.
넘겨. 그럼 뭐야? 2f prime 2 얘가 얼마야?
12.
얘가 12야. 그럼 f prime 2는 6이죠.
6.
되었니? 그럼 얘를 다시 뭐해? 여기 넣으면 돼. F prime 2. 그래서 식 f prime x는 뭐다? 6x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6 끝.
네.
알았어?
네.
너무 쉬워서 어이가 없다. 다음에 또 2번. 기억나?
역시.
이게 뭐 하는 거였지? 기억나지? 처음에 뭐라 했어? 엄마? 뭐라 했지? F0 구한다. 모르나? 모르면 진짜 안 도. 몇 번인지 몰라. 일단 첫 번째 F0 구하라 했어. F0 구하기 위해서 X, Y 다 0 넣는다고. 알았어? 0 넣으니까 어찌 되겠어? X에도 0 넣고 Y도 0 넣으니까 F0이 그 다음 또 뭐야? F0 더하기 F0이야. 되었어?
네.
양변 똑같이 F0 하나씩 없애 주니까 F0은 얼마야?
0.
0이야. 이거 구했다. 됐지? 그 다음 두 번째 뭐 한다 그랬지? 두 번째 y한테 뭘로?
F1.
H를 넣는다. 알았어? Y에 h를 대입하라고. 그럼 뭐야 식이? Fx 플러스 h는 fx 플러스 fh 이렇게. 연이? 그 다음 뭐 했어? 요걸 넘겼다. 이거 왜 넘겼니? 지금 우리가 만들려고 하는 게 뭐였어? f'x야. 도함수 정의 생각하라고. f'x는 뭐였어? limit h가 0으로 다가갈 때 h분의 fx 플러스 h 마이너스 fx. 알지? 요걸 만드는 거. 이게 도함수 정의 알지? 모르면 또 혼나이. 이거 알아야 돼. 그래서 넘어가. 뭐야? fx 플러스 h 마이너스 fx가 fh. 여기까지 넘겼어. 알았어?
네.
됐죠. 그 다음 이제 뭐해? 양변 똑같이 이제 h로 나누는 거야. 나누기 전에 우리가 위에서 구해놨던 거 f0이 얼마라고? 0이라 했잖아. 그럼 뒤에다가 어이야! 뒤에다가 빼기 f0 요래 써도 된다고.
네.
f0이 0이니까. 알았어? 요래 하고 다음에 양변 똑같이 h로 나눠줘. 그럼 h로 나누니까 식이 뭐 됐어? H분의 fx 플러스 h 마이너스 fx는 h분의 fh 마이너스 f0 이렇게. 양변 똑같이 그냥 h로 나눈 거야.
네.
알았어? 그 다음에 h를 어디로 보내? 0으로 보내.
네.
그럼 h를 0으로 보내니까 이건 뭐야? 이거 그냥 f'x 된 거야.
네.
알았어? 그 다음 또 얘는 h를 0으로 보내면 뭐야 이게? f prime 0이야 이게.
I. 네.
그래서 f'x는 그냥 f prime 0이랑 똑같아.
네.
알았어?
네.
됐죠. 그래서 f prime 0이 얼마래?
5요.
5래. 얘가 5니까 그냥 f prime x도 뭐야?
5.
그냥 5야 얘는 항상. 이해했니? 그렇죠. 다음에 또 오케이.
쌤 이거 끝나고 틀린 거 질문 가능할까요?
예.
아,
빨리빨리 시간이 없어.
네,
뭐야? X가 어디로 가 이번에? 4로 간대. 맞죠?
네,
그 다음에 x-4분의 그 다음 위에가 fx-1 4. 얘가 2래.
네,
뭐 모양 이상한데 쫄지 말고 일단 뭐해?
네,
집어넣어요.
집어넣어요. 집어넣으니까 분모 0 됐죠. 분자도 넣어서 0 돼야 되거든. 얘 넣어봐. 넣어보면 어찌 돼?
F3 마이너스 4가 0이다.
오케이. 오케이. 그럼 F3이 4다.
4보다.
되니?
네.
그럼 이제 요 4 여기 말고 얘 4 대신에 뭐 써?
F3.
F3 했어. 그럼 식이 이제 어찌 되고?
F.
limit x가 4로 다가갈 때 x-4분의 fx-1 빼기 f3 이렇게 되었어?
네. 네.
됐죠. 근데 얘랑 얘랑 우선 모양이 똑같니?
아니요.
아니죠. 그럼 어떻게 하라고? 똑같게 만들라고. 그럼 요 x-4를 다시 어떻게 쓸 수 있어?
네.
모양 똑같이 쓰면 되잖아.
네.
x-1 빼기 3.
네.
그게 x-4랑 똑같은 거 아니야?
네,
이해했어?
네.
됐죠. 그래서 요 x-4를 x-1 빼기 3 이렇게 됐죠? 그럼 얘가 이제 뭐 얘기하는 거기? 얘가 얘기하는 게 뭐야?
F prime 3.
오케이, 잘했어. 얘가 f'3 뒤에 거 f'3 f'3이 얼마다?
네.
얘가 2다.
2다.
되었니? 그럼 일단 이거 두 개 구했고 그 다음 이제 그 다음 거 보는 거야.
네,
그 다음에 이제 식이 또 뭐라 그랬어?
limit x가 3으로 갔을 때 x 마이너스 3분의 gx.
X 마이너스 3분의 gx 요 아이가 얼마래?
12요.
얘가 12야. 오케이. 그럼 또 뭐해?
넣어요.
아, 3 넣어요. 3 넣으면 0 됐네.
네.
위에도 3 넣어서 0 돼야 되네. 그럼 G3이 0이네.
네. 0이요.
오케이? 그럼 G3이 0이니까 여기 뒤에다 뭐 쓸 수 있어?
네.
빼기 G3 0이니까 요래 써도 상관이 없다.
네.
되었니? 그럼 또 이제 얘가 뭐 얘기하는 거야?
G prime 3.
오케이, G prime 3 느껴지지?
네.
그럼 G prime 3이 얼마다?
네,
12다.
오케이, 끝났어. 요거 구하면 돼. 요 4개 구했고 이제 뭘 구하래?
F H prime 3.
H prime 3인데 H가 뭐라 그랬어? H가 fx 곱하기 gx라 그랬거든?
네.
그럼 h prime x는 뭐야? 얘 미분하면 앞에 미분 뒤에 그대로 더하기 앞에 그대로 뒤에 거 미분.
20,
돼?
네,
이게 h prime x. 그럼 h prime 3이면 여기다 뭐 넣은 거? 3 넣은 거.
3는 거.
3 넣으니까 f prime 3, g3, 그 다음에 f3, g prime 3. 네?
네.
알겠죠? 그래서 f prime 3 뭐 있어?
2요.
여기 있네. 얘랑 뭐랑 곱해?
4, 0이요.
g3 곱하면 0 되겠네.
네.
됐죠?
네.
되니? 얘 버리고 그 다음 또 f3 4네.
네.
g prime 3 12죠.
12, 48이요.
곱하니까. 그래서 답은 48.
네.
끝.
됐어?
네.
오케이. 다음에 마지막.
어,
안 어렵지?
네.
4번이요. 4번은 또 뭐라냐? Fx가 x 세제곱 더하기 ax 제곱 더하기 bx 그리고 뭐야, limit x가 1로 다가갈 때 다음 fx 마이너스 f1분의 x 뭐야 세제곱 마이너스 1, 얘가 1이다.
마이너스
그 다음에 또 다 했어. limit x가 2로 다가갈 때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2분의 fx 마이너스 f2, 요게 4다. 그 다음 얘를 가지고 뭘 구하래?
F 마이너스.
f 마이너스 1 구해달래.
네.
그러면 봐요. 일단 요거 보니까 얘도 미분계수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얘가 뒤바뀌었네?
네.
그죠? 그럼 뭐 하고 싶어? 분모랑 분자 똑같이 나누면 된다.
네.
얘는 뭘로 나누면 되겠니? 얘가 x1 보이니?
네.
그럼 x-1로 같이 나누자 라는 생각.
네. X
알았어? 그럼 얘를 같이 x-1로 나눠봐. 그럼 식이 어찌 되겠어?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분모 x-1분의 fx-f1 이거 돼?
어, 네.
x-로 나눴어. 그다음 분자도 x-로 나누면 얘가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알지?
네.
그리고 x-로 나누면 남아있는 게 이렇게 됐죠?
네.
그 다음 이제 얘랑 얘랑 만났어. 이게 뭐야?
그 F prime.
f prime 1이야.
네.
연이 그 다음에 1 넣었어.
4요. 아, 3이구나.
3 뭐야? f prime 1분의 3.
네.
얘니 요 아이 값이 얼마래?
네.
여기 얼마랬지?
1이요.
얘가 2, 1이야.
1이요.
얘가 1.
1인가?
1, 1 맞아.
네.
얘가 1이래.
네.
그럼 얘가 1이니까 그럼 요 분모가 얼마야? f prime 1이.
3이요.
F prime 1이 3이다. 되었니?
네.
요거 알아냈고. 그 다음 또 얘는 뭐 보자마자 알겠네. 얘는 뭐야?
F prime 2가 4.
F prime 2. F prime 2가 4래. 이렇게. 되었어? 그럼 요 두 개 가지고 이제 뭘 구하냐?
네.
요 A랑 B를 구하는 거야. 다시 우린 뭘 구해야 돼? F-1을 구하라 했거든?
네.
F-1을 구하라는 소리는 요 fx를 구하라는 소리인 거야. 얘를 알아야 거기다 마이너스를 넣어서 어떤 값인지 알 거 아니야.
네.
네.
알았어? 그래서 요 두 개를 이용해서 요 A랑 B를 구할 거다.
네.
그럼 얘를 뭐해 이제?
2분의
미분을 해야지. 그지? 그럼 얘 미분하니까 f'x가
2, 아, 3x 제곱 2x.
3x제곱 2ax 플러스 b야.
네.
얘니?
네.
그럼 여기다 이제 뭐 넣어?
1로요.
1 넣어. 1 넣어 3 나와야 돼. 1 넣어보니까 어찌 됐어?
2ab 플러스 a가
2a 플러스 b 플러스 3이 3이다.
네.
이해니?
네.
이런 거잉. 그럼 2a 플러스 b가 0 되겠네. 되었니?
네.
그 다음에 또 이번에 2 넣었어. 2 넣으니까 얼마야?
4a 플러스 b 플러스 12가 4다.
얘가 4다. 그럼 4a 플러스 b는 마8이다.
네.
되었니?
네.
그래서 둘이 연립 밑에서 빼니까 2a가 마이너스 8이네.
네.
되었니? 그럼 a는 얼마야?
마이너스 4.
오케이. a가 마이너스 4니까 마이너스 4 넣었네. 마8 됐네. 그럼 b는 얼마야?
8이요.
8 끝.
와.
되죠?
네.
그래서 여기 다시 넣으니까 식이 x세제곱 마이너스 4x제곱 플러스 8x 되겠다.
네.
되었니? 그 다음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게 뭐였어? f 마이너스 1이었거든. 그럼 이제 여기다 마이너스 1 넣으면 끝.
네.
알았어? 마이너스 1 넣으니까 어찌 돼? 마1, 마4, 마8이야.
네.
답은 마이너스 끝.
13. 와.
되죠? 네. 잠깐 그 뭐야, 실력업 전에 했던 것처럼 실력업 또 그거 다시 풀어봐요. 제가 풀고 있어요. 저기 보고 올게.
뭐 보고요?